곡식을 가루로 만들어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해 만든 떡. 영양이 풍부하고 보기에도 예뻐 현대인들에게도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손맛이고 재료가 확실하고.
시중에서 먹어보지 못한 맛이에요.
최근 젊은 감각으로 소비자를 사로잡고 있는 아주 특별한 떡 이야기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찬홍입니다. 여러분, 떡 좋아하시나요? 저도 엄청 좋아합니다. 예전에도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는 떡이요, 요즘에는요 젊은 감각으로 특별하게 더욱더 사랑을 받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떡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함께 가보자고요. 떡을 사시오, 떡을 사, 떡 사세요.
충북 음성입니다. 이곳에 3대를 이어 운영하는 소문난 떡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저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다름이 아니고요.
네.
이곳이 그 3대째 내려오는 아주 특별한 떡집이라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맞죠. 저희 아버님 때서부터 내려오던 거 저희가 하다가 또 이제 저희 자식이 대를 이어서 하는 집 맞아요.
3대가 이어오는 유서 깊은 떡집. 떡 만드는 과정을 살펴봅니다. 좋은 쌀을 가공해 쌀가루를 만든 후 쑥을 넣어 쑥 인절미를 만드는데요. 요즘은 절구질 대신 기계로 반죽을 한답니다.
지금 인절미 이게 펀치라고 하는데 이제 옛날에는 매로 다 쳐서 집에서 누구나 다 해먹을 수 있게 그렇게 인절미를 했지만 지금은 애들도 힘도 없고 해먹을 사람도 없고 이러니까 이것도 우리도 나이도 먹고 이러니까 기계화를 해서 이걸로 펀치를 하는 거지.
펀칭기를 이용한 반죽 작업이 끝난 후 떡을 숙성시키고요. 절단기 안에 떡을 넣어 자동으로 떡을 썹니다. 마지막으로 떡 고무를 골고루 묻히면 흑임자 인절미 완성!
오!
우리 아들도 이해가 높고 우리 며느리도 이해성이 높고 서로 서로 양보하면서 그렇게 일을 하지. 서로 배려를 많이 하지.
아우님,
어서 오세요.
여기 찰떡.
알았어.
어머니 무슨 떡 사러 오셨어요?
꿀떡, 찰떡.
꿀떡, 찰떡. 와, 여기 와서 이렇게 떡을 찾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3대가 내려온 거고 손맛이고 재료가 확실하고 좋은 거 아니면 안 쓰니까.
네. 와, 3대가 내려오면 진짜 그 전통을 다 알고 계시겠네요?
그렇지. 내가 여기 47년을 거래했으니까.
네.
오래도록 믿고 거래해온 단골 손님뿐만 아니라 또 다른 반가운 얼굴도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아니, 이게 누군가요? 민수 씨, 언제 여길 찾아왔대요?
이게 입에 딱딱 이렇게 달라붙는 게요. 너무나 맛있으면 아유 깜짝이야.
아니, 민수 씨! 아니, 뭐예요? 아니, 이제 리포터까지 할 내 자리까지.
아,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니, 여기 어떤 일이세요?
아, 자리 빼는 게 아니라 이게 엄청 소문난 맛집 아니에요. 3대째 이어오는 떡집.
그건 맞는데? 아, 그럼 떡만 먹으러 온 거예요?
네. 떡만 먹으러 온 거죠. 근데 찬웅 씨는 따로 시켜요.
예.
이거 다 제 거니까.
민수 씨가 욕심 부릴 만큼 맛있는 떡! 찬홍 리포터도 제대로 맛 좀 봐야겠죠? 과연 3대가 이어온 유서 깊은 떡집의 떡 맛은?
찰리다. <laughs> 맛이 어떻게 이렇게 고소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어머니가 직접 고물을 뭐 볶고 뭐 이제 선별을 하고 이런 걸 직접 다 하세요. 근데 다른 떡집 뭐 유통 과정 받아서 하지만 저희는 직접 고물부터 떡까지 모든 걸 저희 집에서 다 하고 있어요.
이 집에서 만든 떡은 SNS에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데요. 50년 전통을 이어가는 방앗간으로 입소문 나서 주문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떡집을 하나 조그맣게 소매로 판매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여기 옆에 가게를 조그맣게 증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떡을 먹으러 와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그런 정도의 카페고요. 6월 달에 오픈 예정입니다.
맛있다고 입소문 자자하게 난 또 다른 떡집을 찾아서 이번에는 충주로 갑니다. 이곳에 젊은 감각으로 손님들의 입맛을 저격하는 특별한 떡이 있다는데요.
저 안녕하세요. 와, 제가 또 기대감을 갖고 왔습니다. 이곳에서도 그 특별한 떡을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떡을 맛볼 수 있나요?
네, 이곳은 떡 케이크와 쌀 디저트를 맛보실 수 있는 떡집입니다.
빵 케이크가 아니고 떡 케이크요?
평범한 떡은 가라! 쌀로 만든 떡 케이크를 만나봅니다. 물에 불린 쌀을 빻아 쌀가루를 내고요. 쌀가루를 다시 곱게 채를 쳐 물주기 작업을 합니다.
네, 이건 무스링이라는 케이크 틀인데요. 물주기라는 쌀가루를 넣고 케이크를 쪄볼 거예요.
무스링이라고 하는 이 케이크를 이용해 우리 쌀을 빻아 가공한 쌀가루를 넣어 모양을 만든 후 적당한 온도에 쪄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25분 정도가 지나면 짜잔! 맛있게 찐 떡 위에 앙금을 올리는데요. 우와, 예쁘다!
떡 케이크 완성입니다.
와, 야, <laughs> 여러분 보세요. 꽃이 폈습니다. 부모님에게 선물하면 정말 딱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카네이션 올라간 저희가 케이크도 제작해서 이번에 어버이날에 많이 주문을 받았고요. 젊으신 분들 위해서 생크림이 올라간 퓨전 케이크도 있습니다.
떡집에서 생크림 케이크라고요? 어머, 진짜 생크림이네요. 직접 만든 생크림을 떡케이크 위에 잘 발라주고요. 그 위에 딸기 등의 과일로 보기 좋게 모양을 냅니다. 짜잔! 떡의 새로운 발견! 생크림 떡케이크입니다. 보는 것만으로 하트 뿅뿅, 하트 절편도 있답니다.
모양도 조금 많이 좀 귀엽다 보니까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고요. 저희가 천연 가루로 색을 내서 만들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건강하게 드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떡케이크 맛을 봅니다. 그 맛이 정말 궁금하네요.
이것은 떡은 쫄깃쫄깃한데 이 생크림에 있는 그 당분이 떡이랑 조화가 잘 이루어지면서 진짜 또 새로운 맛을 창조시켰네요. 너무 맛있어요.
네, 맞습니다. 드시다 보면 중간에 블루베리 저희가 수제잼을 만든 잼도 들어있기 때문에 더 달콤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하죠. 보기 좋고 맛 좋은 떡집으로 소문난 덕에 많은 손님들이 이곳을 찾는답니다.
일단 자극적이지 않아서 달지 않고 시중에서 먹어보지 못한 맛이에요.
설기 같은 것도 뭐 큰일이나 아니면 뭐 애기일 돌이나 이런 때 맞춰서 먹지 그냥 먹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그냥 사 먹었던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자주 와요.
이 집 역시 SNS에서 핫한 떡집으로 소문났습니다. 예쁜 떡 사진에 좋아요와 주문 요청이 쇄도하고 있고요. 소비자들과 떡케이크 만들기도 공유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백설기나 꿀설기, 블루베리 설기처럼 설기 위주로 된 디저트가 있는데요. 앞으로는 오븐으로 만들 수 있는 디저트도 개발할 계획입니다.
와, 이 떡으로도 정말 다양한 맛을 낼 수 있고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가 있네요. 여러분도요, 맛있고 예쁜 떡 드세요!
떡 드세요!
대한민국 대표 간식 떡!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전통의 맛을 계승하고 젊은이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새로운 맛을 개발하는 노력이 이어진다면 앞으로도 오래오래 국민 간식의 자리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